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Ha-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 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 오늘은 야간 빈 건물 괴담 공포 라디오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처음 시작된 건 약 십삼 년 전인 것 같아요. 그날은 대청소를 한 뒤 피곤해서 일찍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무엇 때문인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몸도 안 움직여지고 눈도 안 떠지더라고요. 이게 가위인가 하는 느낌이 들었지만 이상하리만큼 눈뜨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러다 안간힘을 다해 실눈을 떴는데 책상에 누군가 앉아서 뭔가를 쓰고 있더군요. 근데 정말 기절할 뻔했습니다. 누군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 누군가의 다리는 찢겨나간 것처럼 피가 뚝뚝 떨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그 존재가 천천히 제 쪽을 쳐다보려는 느낌을 받았고 스흥 마이너스 전 보지 않으려 애쓰며 몸을 움직이려는 찰나에 눈이 팍 떠지며 몸도 움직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 무작정 앞도 보지 않고 방에서 얼른 뛰어나왔습니다. 방에 들어갈 수는 없어서 거실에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너무 무서웠으니까요. 그리고 해가 밝은 뒤 조심조심 방 안에 들어가 책상을 보니 아무도 없었고 대신 어사용지에 빨간 색연필이 놓여있고 뭔가를 적으려던 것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종이엔 이런 모양이 써져 있었습니다. 정말 이상했어요. 분명 대청소를 해서 책상도 깨끗하게 정리를 했었는데요. 그 후 매일 그때와 똑같은 상황이 이젠 가위가 아닌 악몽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다 큰 다짐을 하고 도대체 누구며 뭘 쓰고 있는 건지 한날 꿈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어린아이 귀신이었고 항상 나와서 어사용지에 적은 글자는 죽어 였습니다. 더 힘든 건 십삼 년이 지난 지금도 자주 그 꿈을 꾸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얼마 전부터 말이야. 집에 돌아가는 길에 항상 같은 곳에 서 있는 여자애가 있어. 근데 내가 근처를 지나갈 때마다 그 자리에서 매번 손을 흔드는 거야. 아무 말도 없이 그저 나한테 손만 흔들었지. 처음엔 아는 사람인가 생각도 해봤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누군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오늘도 어김없이 손을 흔드는데 이전과 다르게 뭔가 말하는 것 같더라고. 누군지 궁금하기도 했고 무슨 말을 하는지도 궁금하더라고. 그래서 발걸음을 그 여자의 쪽으로 옮기려는데 툭 마이너스. 항상 내가 부적으로 가지고 다니는 목걸이가 있는데 그게 갑자기 끊어지더라. 그래서 별 생각 없이 주우려는데 쾅 마이너스.
하고 내 바로 앞에 철근이 하나 떨어지더라고. 정말 영화 같은 일이지. 거기가 공사 현장이라는 걸 깜빡하고 있었는데 눈앞에 커다란 철근이 떨어진 거야. 정신이 돌아올 때쯤 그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 키키, 이리 와. 빨리 왔었어야지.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꿈에서 난 어디론가 운전을 하고 있었어. 그렇게 한참 운전을 하던 중 문득 내가 지금 어디로 가는 건가 의문이 들더라. 그리고 뭔가 섬뜩한 느낌이 들었어. 마치 이 길로 계속 가서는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하지만 어째서인지 핸들도 움직이지 않고 브레이크도 작동이 안 된다는 걸 알았어. 그렇게 멈추지 않는 차를 몰고 한 길로 계속 운전하던 중 눈앞에 기괴하게 움직이는 검은색의 사람 모양 형체가 서 있더라. 순간 뒷목에 소름이 쫙 나면서 저건 사람이 아니다 라는 걸 직감적으로 깨달았고 정체를 확인하고 싶은 마음에 하이빔을 켜자 그 검은 것은 순식간에 사라졌어. 그 정체불명의 검은 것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던 난 그 검은 것이 사라지자 안도의 한숨을 쉬었고 그 순간 무수히 많은 손들이 내 차의 뒷좌석에서 나타나서 내 온몸을 붙잡았어. 순간 이렇게 죽는구나 하는데 무의식적으로 옆을 쳐다봤는데 방금 눈앞에서 사라졌던 검은 게 내 옆에 타고 있더라. 구멍 뚫린 눈으로 날 쳐다보면서 한참을 그렇게 가만히 날 쳐다보던 그것이 내 목을 부러뜨리고 나서야 난 잠에서 깰 수 있었어. 잠에서 깨서도 엄청 아려오는 목과 머리 때문에 난 그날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울 수밖에 없었어. 근데 말이야. 아직도 무섭고 짜증나는 게 꿈에 깨서 봤던 게 실제였는지 아님 가위에 눌려서 헛걸 본 건지 모르겠다는 거야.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유라리는 삼 인 가족으로 엄마, 아빠, 유카리로 아주 사이 좋은 한 가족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카리가 초등학교 삼 학년이 되면서 아빠가 교통사고로 갑자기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거기서 어머니가 홀로 아이를 키워야 하니 아침부터 밤까지 열심히 몸이 정말 가루가 되도록 일을 했습니다. 그 덕분에 무사히 유카리는 중학생이 될 수 있었고 이번엔 엄마가 무리를 한 탓에 과로로 쓰러져서 그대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단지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유카리를 불러서는 유카리, 너는 이제부터 정말로 혼자야. 인생 살면서 힘든 일이 아주 많을 거야. 하지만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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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서 어쩔 수 없을 땐 이걸 열어봐 라고 하며 붉은 부적 주머니를 주셨다고 합니다. 그게 어머니의 마지막 유언이었습니다. 유카리는 결국 친척집에 맡겨지고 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 매일 학교 갈 때 가방에는 어머니의 유품인 부적을 가지고 다녔는데 어느 날 장난이 심한 남자아이가 그걸 보더니 놀렸다고 합니다.
뭐야, 유카리? 지저분하게 맨날 이상한 거 들고 다니네. 뭐냐 그거? 네. 유카리는 어머니의 유품을 보잘것없다며 놀리는 그 남자아이가 너무 미웠고 화를 냈습니다. 하지마. 네가 그렇게 얘기할 만한 물건 아냐. 네. 시끄러. 뭐야 이거. 네. 하며 결국 남자아이는 부적 주머니를 빼앗았습니다. 유카리는 못 보게 하려고 했지만 남자아이의 힘을 따라갈 수는 없었고, 하지마. 그거 엄마한테 받은 소중한 거니까 하지마. 네. 라는 발악에 아랑곳하지 않고 남자아이는 그 부적을 열어보려고 했습니다. 남자아이는 놀라긴 했지만 거기서 멈출 수는 없으니 열어보았고 그 안에는 작은 편지가 나왔습니다. 남자아이는 그걸 읽자마자 얼굴이 새파래졌습니다. 거기에는 엄마의 글씨로 분명하게 이렇게 써 있었대요. 유카리 죽어라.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 겪은 일이에요. 저는 몇 번 정도 이상한 일을 겪기도 했었기 때문에 귀신의 존재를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괴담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후임들과 근무를 설 때면 후임들에게 무서운 이야기를 아는지 물어보곤 했습니다. 그러던 중 제 밑에 새로 후임 한 명이 들어왔습니다. 그 후임은 사회에서 이른바 좀 놀던 친구였는데 거기에 아마추어 복싱 선수였기 때문에 모든 일에 자신만만한 친구였습니다. 후임은 귀신의 존재를 믿지 않았고 그런 것은 모두 지어낸 이야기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이 후임과 근무를 설 때면 저는 귀신 이야기를 하고 후임은 사람 이야기를 하고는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전술훈련 때문에 저희는 산으로 올라가 각자 진지에 투입되었습니다. 저는 기관총 사수였고 후임은 부사수였기에 함께 산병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곱등이가 수십 마리나 들어있더라고요. 후임은 벌레를 굉장히 싫어했기 때문에 저는 어쩔 수 없이 분대장에게 진지를 옮겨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후임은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다른 진지로 들어가게 되었죠. 하지만 밤이 깊도록 대항군은 오지 않았고 저는 교대로 자면서 기다리자고 후임에게 제안하고 먼저 눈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왠지 모를 오싹한 느낌에 자다가 눈이 떠졌습니다. 하늘을 보자 보름달이 떠 있어서 그걸 보면서 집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후임은 졸고 있는지 고개를 푹 수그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군생활하느라 힘들 거라는 생각에 그냥 내버려 뒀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 후임은 조는 게 아니라 눈을 뜬 채 멍하니 서 있더라고요. 반쯤 넋이 나간 사람처럼. 저는 놀라서 후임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후임이 일병님은 못 보셨습니까? 라고 되묻더라고요. 뭔가 있었구나 싶어서 무슨 일인지 묻자 후임은 주저하다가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자고 있는 사이 후임 역시 살짝 졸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잠을 깨서 졸던 자세 그대로 눈만 떠서 바닥이 보이는데 저우 아후임 사이에 군복을 입은 다리가 보이더랍니다. 그래서 속으로 아, 망했다. 소대장인가 하면서 고개를 들었는데 아무도 없었고 저였다면 그 시점에서 귀신이라고 생각했겠지만 후임은 귀신을 안 믿었기 때문에 헛것을 본 거라고 생각하고 넘겼답니다. 근데 참호 안에 누군가 있었다는 거예요. 다시 제 쪽을 봤지만 저는 여전히 잠들어 있었고 참호 안에 있는 사람은 무릎을 꿇고 한쪽 무릎을 세운 채 팔을 짚고 턱을 갠 채로 경계를 서고 있더랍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우선 군복은 얼룩 무늬가 아니라 회색의 단색이었고 방탄 헬멧이 아니라 모자를 쓰고 있었다는 점. 무엇보다 이상했던 건 모기 각도. 하지만 후임은 멀었기에 잘 안 보였던 탓에 조금씩 그쪽으로 가며 자세히 봤다고 해요. 자세히 보니 그 사람은 목이 없어서 손으로 머리를 들고 경계 자세를 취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영감을 지닌 동료에게 들은 이야기야. 원래 옛날부터 종종 귀신을 보곤 했다는 그녀지만 자주 보게 된 계기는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 이전에 장례식장에서 일했을 때부터 심해졌다는 거야. 그 시절 그녀가 겪은 일 중 하나였대. 그날 장례식은 밤에 자다 심장 발작으로 세상을 떠난 남자의 장례식이었어. 당연히 부인의 황망함과 슬픔은 엄청났고 장례식장에 달려온 사람들도 갑작스러운 비보에 충격을 받아 분위기는 굉장히 무거웠어. 너무 어려서 아직 무슨 상황인지조차 모르는 듯한 딸은 쓰러져 우는 어머니 옆에서 멍하니 앉아있을 뿐이었어. 이런저런 준비 때문에 식장 안에서 일하고 있던 그녀에게도 그 분위기는 참기 힘들 정도로 무겁게 느껴졌어. 하지만 동료가 가장 참기 힘들었던 이유는 죽은 당사자가 자기 장례식장을 보고 있었기 때문이었다고 해. 동료의 말에 따르면 그런 일 자체는 드문 것은 아니라 하더라. 그녀의 경험에 따르면 죽은 사람 넷 중 하나는 자기 장례식장에 나타난다 하더라. 죽은 남자는 멍하니 서 있었어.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건지 전혀 이해 못하는 듯한 얼굴을 한 채로. 제단 위에 놓인 자신의 영정사진, 쓰러져 우는 아내, 장례식장에 몰려온 친척과 친구들의 침통한 얼굴. 이리저리 둘러보는 사이 남자는 서서히 자신이 죽었다는 걸 이해한 듯 점차 절망스러운 표정을 지어갔다고 한다. 동료는 도저히 보고 있을 수가 없어 밖으로 나가 그저 명복을 빌었다고 해.
주변 사람들에게 말 한마디 남기지 못하고 갑작스레 세상을 떠나가는 건 살아있는 사람 입장에선 굉장히 무서운 일이야. 하지만 정말 무서운 건 죽은 후에도 평안을 얻지 못하고 살아있을 때처럼 절망을 맛봐야 한다는 것. 죽고 나면 아무것도 없을 것이라 믿고 싶은 내게는 그게 너무 두렵다. 일곱 번째 이야기입니다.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일입니다. 그날은 사촌형이 우리 집에서 놀러와서 자고 가는 날이었습니다. 밤 늦게까지 재밌게 놀다가 자려고 할 때쯤이었는데 우리 집은 방은 많은데 방이 좁았기에 오랜만에 사촌형이랑 이야기하면서 자기 위에 동생, 나, 사촌형이 거실에서 자기 위에 누웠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더위를 많이 타시는 편이라 여름엔 방이 답답하다고 거실에서 주무시는데 그날 아버지께서는 우리한테 자리를 내주고 베란다 앞쪽에다 자리를 잡으셨습니다. 아버지는 우리보다 조금 더 일찍 잠에 드셨고 저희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밤이 깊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잠이 들려 하는데 그 사람 너니 아미움 이런 정체불명의 소리가 들렸고 애기 옹알이 소리 같기도 한 소리가 나서 둘러보니 아버지의 잠꼬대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모르게 이상한 소리를 내는 아버지를 보며 킥킥 웃었어요. 디귿비읍자 어람니은어 아리어 육미음 나리 일, 이 분에 걸쳐서 계속 이상한 소리를 내셨고 처음에는 웃었던 저희도 식은땀까지 흘리며 절박한 듯한 목소리에 기분이 이상해졌습니다. 갑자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소름이 돋고 뭔가 안 좋은 느낌이 들었기에 어머니를 깨웠고 어머니가 놀라서 뛰어나오셔서 아버지를 깨우셨습니다. 그렇게 아버지는 안방으로 들어가셨고 우리는 아버지의 걱정을 하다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밥을 먹으며 아버지께 조심스럽게 무슨 일 있었는지 물어봤어요. 아버지 말을 듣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냥 단순한 잠꼬대가 아니었어요. 아버지가 가위에 눌렸는데 저승사자였다고 합니다. 와서 아버지를 데리고 가려고 했고 아버지는 안 된다고 못 간다고 하면서 제 이름을 계속 불렀다고 합니다. 근데 저승사자가 이름을 부르지 못하게 아버지 입을 막고 데리고 가려고 했다 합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입니다. 여자친구에게 아주 모욕적인 말을 들으며 차였다. 내가 정말 사랑하던 사람이고 주변에서 소문이 안 좋았지만 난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했는데 차였다. 그것도 모자라서 최근 준비하던 자격증 시험도 떨어지면서 내가 원하던 직업은 나를 원치 않는다는 느낌도 들었다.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았다. 새벽에 부모님이 잠든 사이에 몰래 유서를 쓰고 집 밖으로 나왔다. 가까운 하천의 다리에 가보니 어제 내린 폭우 때문에 물의 양이 굉장히 늘어서 빨리 죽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지나가는 차도 사람도 없었고 재빨리 난간을 넘어 강으로 뛰어들었다. 그런데 강물에 빠지기 전까지 많은 생각이 들었다. 내가 왜 죽어야 하지? 라는 생각. 전 여자친구는 남자를 자주 갈아탄다는 소리가 꼬리로 붙을 만큼 자주 남자친구를 바꿨고 난 그중 하나일 뿐인데. 그리고 자격증 시험도 이번이 끝이 아니었다. 아직 볼 기회는 넘쳐나고 그때까지 좀 더 열심히 준비하면 합격할 확률도 더 높아진다. 거기다 유서에 써놓은 것도 쪽팔리기 시작했고 꿈은커녕 짧은 순간에 아직 죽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 강물에 빠진 뒤 거센 강물에 떠내려가면서도 살아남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강물에 떠내려가면서도 두 개 최대한 가까이 가서 강물을 빠져나오기 위해 애를 썼다. 아직 죽기엔 이르다. 지금은 헛된 판단을 한 거다. 어떻게든 살기 위해 강가로 뻗은 나무 줄기를 잡으려고 애를 써보기도 했다. 거센 강물에 중간에 정신을 잃기도 했지만 아침이 되어서야 간신히 빠져나오는데 성공했다. 어차피 죽을 생각이라 돈과 카드는 하나도 안 들고 온 상태였기에 집까지 터덜터덜 걸어갔다. 걸어가면서 다시 자격증 시험 계획도 세워보고 새로운 삶을 위해 계획을 세웠다. 강물에 지친 탓인지 삼 시간 정도 걸려서 집에 도착했고 부모님은 내가 들어온 것도 모르고 계속 울고 계셨다. 부모님을 몇 번이고 건드려봐도 돌아보지 않으셨다. 옆에 있던 경찰과 구조대원은 죄송하단 말만 반복할 뿐이었다. 그제서야 깨달았다. 내 자살은 성공했다는 걸. 아홉 번째 이야기입니다. 대구 동대구역 근처 큰 고개로 지나가는 거리에서 겪은 일입니다. 거의 새벽 일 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친구놈이 술 마시고 좀 데려와 달라고 부탁해서 투덜투덜 거리면서도 어쩔 수 없이 데려다 주기 위해 시동을 걸고 출발했습니다. 이상하게 보통 평일 밤 시간대라도 근처가 동대구역이기 때문에 차가 많은 편이었는데 그 큰 사거리를 지나는데 차가 한 대도 없더라고요. 이상하다 싶기도 하고 뭔가 소름이 끼치는 게 얼른 지나가야겠다는 생각으로 가고 있는데 자주 다니는 길인데도 분위기 때문인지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분명히 큰 고개를 지나기 전 거리였는 것 같은데 처음 보는 곳이었습니다. 그렇게 무작정 몰고 가던 중에 저 멀리 버스 하나가 보였습니다. 그냥 시내 버스였고 번호는 기억 안 나는데 기억에는 팔백 번대 버스였습니다. 근데 버스 옆에 서서 가다가 힐끗 보는데 사람이 굉장히 많이 타고 있더라고요. 거의 빽빽하게. 그래서 막차인가 싶어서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데 갑자기 문득 드는 생각이 새벽 일 시인데 어떻게 막차가 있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갑자기 소름이 끼치면서 무서워졌던 저는 다음 신호에서 버스를 먼저 보내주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버스 뒤쪽에 도착지 나오는 전광판이 눈에 띄더라고요. 차고지행. 너무 놀라서 차는 출발하지도 못하고 그걸 빤히 쳐다보는데 뒤에서 빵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는 클락션 소리가 들려서 정신을 차렸을 땐 그때까지만 해도 안 보이던 차들이 줄지어 제 뒤에 서 있고 금방 지나갔던 버스는 사라졌더라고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아무도 없던 사거리엔 차들이 쌩쌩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버스에 타고 있었던 사람들, 저를 빤히 쳐다보던 게 아직도 생각이 나네요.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고등학생 때 있었던 일입니다. 수업 종이 치고 반 친구들 모두 수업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곧 선생님이 오셨고 교탁에 서서 출석부를 체크하셨어요. 선생님이 출석부에 적힌 이름을 거의 다 불러갈 때쯤 친구가 선생님 무서운 이야기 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수업을 조금이나마 늦게 시작하고 싶은 마음에 반 친구들은 같은 마음이 되어 선생님께 조르기 시작했어요. 워낙 아이들의 장난을 잘 받아주고 스스럼 없이 지냈던 선생님이기에 반 아이들은 계속 졸랐습니다. 그러자 출석부만 쳐다보시던 선생님이 씩 웃으면서 그럼 무서운 이야기 하나 해볼까? 하고 고개를 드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선생님이 교실 뒤에 있는 사물함 쪽을 뚫어져라 쳐다보시다가 이내 표정이 싹 굳어지셨습니다. 그리곤 사색이 되어서 손을 벌벌 떠시며 도망치듯 밖으로 나가셨어요. 아이들은 무슨 일인지 모르니 어리둥절하고 있었어요. 반장이 선생님을 찾으러 교무실에 갔지만 선생님은 교무실에 계시지 않았고 아이들은 어쩔 수 없이 선생님이 들어오시길 기다리며 자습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그날 수업에 다시 들어오지 않으셨습니다. 며칠 후 선생님의 수업 시간이 되었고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아이들은 선생님에게 왜 그날 아무 말도 없이 나가셨냐고 물었습니다. 아무 일 아니라며 계속 답을 피하시던 선생님은 아이들의 끝없는 질문에 대답을 했습니다. 사실 그날 너희에게 무서운 이야기 해주려는데 교실 뒤쪽 사물함에 누가 앉아있는 듯한 형상이 보였어. 그래서 저게 뭐지 하고 쳐다봤는데 육, 일곱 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가 있는 거야. 그 아이와 눈이 마주친 순간 사물함에 걸터 앉아있던 아이가 미친 듯이 다리를 앞뒤로 흔들었어. 그러다 몇 초 후 탁 멈추더니 나를 보며 뭐라고 하더라고.
나는 그 애가 하는 입 모양을 보고 도저히 교실에 있을 수 없어서 도망치듯 나갔던 거야. 반 아이들은 선생님에게 아이가 뭐라고 했는지 물었습니다. 그 아이 입 모양은 하, 지, 마 였다고 합니다. 그 순간 교실이 싸해졌고 아이들은 곧 장난하지 말라며 말했지만 그날 이후 교실 뒤쪽은 바라보지도 못하고 어색한 시선 처리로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을 보며 그 이야기가 진짜구나 싶었습니다.